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휘낭시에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말차와 초코의 조합, 거기에 바삭한 초코 크럼블까지 올라간 말차 초코 휘낭시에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비주얼도 좋고 맛도 진한데 생각보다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먼저 초코 크럼블부터 만들게요. 버터는 실온에 두어 말랑말랑하게 만든 후 설탕, 소금과 함께 볼에 넣고 주걱으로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 박력분과 초코 파우더를 채쳐 넣고 고슬고슬한 가루 상태가 되도록 섞어주세요. 이때 손으로 뭉쳐 크럼블 형태를 크게 만들고 냉동실에 보관해둘게요. 크럼블은 냉동 보관하면서 단단하게 굳혀야 휘낭시에 위에 올렸을 때 가라앉지 않아요. 그래서 반죽을 만들기 전에 미리 만들어주세요. 이제 휘낭시에 반죽을 만들게요. 먼저 무염 버터를 냄비에 넣고 약불에서 태워줄게요. 이걸 브라운 버터라고 합니다. 갈색빛이 돌면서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세요. 온도는 약 175도 전후예요. 버터는 바로 넣지 말고 60도 이하로 식혀주세요. 뜨거운 상태에 넣으면 흰자가 익어버려요. 볼에 흰자를 가볍게 풀어주고 설탕, 소금, 바닐라 extract를 넣고 그 다음 박력분, 아몬드가루, 말차가루, 베이킹 파우더를 채쳐서 넣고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만 섞어주세요. 여기에 식혀둔 버터를 부어주고 청크 초코칩과 마카다미아를 같이 넣고 한 번만 더 섞어줍니다. 여기서 바로 굽지 말고 반죽을 랩으로 씌워 냉장고에 1시간 이상 휴지시켜주세요. 훨씬 더 쫀쫀하고 안정된 식감이 나옵니다. 팬에 반죽을 80% 정도 채워주고 그 위에 아까 만든 크럼블을 올려줄게요. 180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약 13분 정도 구워줍니다. 오븐마다 열 세기가 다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은 조절해주세요. 충분히 예열된 오븐에 바로 넣는 게 크럼블을 바삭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짜잔! 말차의 쌉싸름함과 초코의 달콤함, 그리고 견과류의 고소함까지 딱 균형 잡힌 디저트 말차 초코 휘낭시에 완성입니다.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진짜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리는 디저트예요. 카페 디저트 메뉴로도 손색 없고 선물용으로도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